하이델베르크 오십에서 오십이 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우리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왕의 권세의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의 영적인 머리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의 통치를 받는 그분의 몸, 그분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머리로서 하늘에서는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땅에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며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 모든 시공간, 모든 차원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의 왕이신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고 있든지 우리를 이끄시는 진정한 머리는 우리의 참된 왕 예수님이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갈 때, 아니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통치를 받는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의지를 따라서 담대하게 그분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